할렐루야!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지난 한 주간도 힘내서 승리하셨습니까? 사는 것은 똑같습니다. 우리가 지난주도 마찬가지고 또 이번 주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사는 거 다 똑같죠. 아, 그런데 뉴스를 보면 참 국제정세는 너무나도 급변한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아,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이 아, 정말 이제 오 차 중동 전쟁으로 확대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러한 우려가 되기도 하고요. 또 그 결과가 우리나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정말 사뭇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전쟁은 없어야죠. 아멘. 자, 그런데 제가 뉴스를 보다가 너무너무 부러운 마음이 들었던 뉴스가 있었습니다. 아, 처음 이스라엘의 폭격이 있은 후에 이스라엘 정부는 각국에서 예비군에게 소집 명령을 내립니다. 아, 이스라엘 정부에서는 약 한 십만 명 정도가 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는데 각국에서 몰려온 유대인 예비군이 몇 명인 줄 아십니까? 시월 십일일 기준으로 약 삼십만 명이 소집됐다 그럽니다. 비행기가 안 뜨는 게 너무너무 안타까웠다 그래요. 이스라엘로 가는, 그러니까 텔아비브로 가는 비행기가 뜬다는 소문을 듣고 이 사람들은 덩실덩실 춤을 췄다 그럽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쉰이 넘은 분도 다시 입대를 하셨다 그럽니다. 나라를 또다시 잃어버리지 않겠다라는 그 마음 하나만큼은 너무나도 부럽더라고요. 그런데 과연 우리나라에서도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면 과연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이와 똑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물론 전쟁은 없어야 되겠죠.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애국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인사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합시다. 자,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이 나라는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자, 그런 믿음으로 기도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여러분들은 늘 계획적으로 살아가십니까? 아, 우리가 계획을 잘 세우는 것 참으로 중요하죠. 그리고 여러분들 가운데에서는 정말 시간을 쪼개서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계획한다고 해서 그 계획대로 다 되던가요? 오히려 계획되지 않는 일, 예상을 벗어나는 일을 더 잘 대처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어느 한 남녀가 소개팅이라는 것을 했다 그럽니다. 근데 서로 마음에 안 들었는지 그냥 저녁만 먹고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집으로 돌아간 여성이 아, 생각을 해보니까 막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한테 이렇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좀 생각해 보세요. 첫 만남인데 밥 다 먹고 뭐 할까를 저에게 물어보시면 어떻게 합니까? 소개팅을 나오시면 무엇을 또 어떻게 어디를 갈 건지 계획하고 나오시는 게 최소한의 매너 아닌가요? 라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계획성이 없는 이 남성을 쏘아 붙인 것이죠. 자, 그러자 이 남성은 딱 한 줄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죄송합니다. 제 계획에 당신의 얼굴은 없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뭡니까? 그냥 얼굴부터가 마음에 안 들었다는 얘기죠. 물론 웃자고 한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괜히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것은 아까 드린 말씀대로 우리가 계획한다라 그래서 모든 것이 계획대로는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게 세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틀림없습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천국 백성 삼아 주셨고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셨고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최선을 다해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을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계획 말입니다. 이것은 변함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천국 백성임을 믿으십니까? 그래요. 다른 건 몰라도요, 하나님의 이 계획, 우리의 구원의 계획은 변함없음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성경을 높이 듭니다. 우리 감사하는 목소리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십시다. 우리 성경을 높이 듭니다. 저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습니다. 눈을 열어 주의 법 안에 있는 놀라운 진리를 보고 깨닫게 하소서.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소서. 아멘. 고백한 대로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여러 비유를 통해서 천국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천국의 비유를 잘 보면요, 예수님은 천국이 이렇게 생겼다라고 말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대신에 구원받은 사람들의 삶에 이 복된 삶을 말씀하실 때 천국을 들어서 비유로 말씀하셨고요, 참된 생명을 가진 사람들을 말씀하실 때 바로 천국 비유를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수님의 말씀은 천국이 어떤 곳이냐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천국에 갈 수 있을 것인지 그것에 더 관심을 두고 비유의 말씀을 하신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뜻과 주님의 가르침을 깊이 알고자 하는 우리들은요, 예수님의 이 천국의 비유의 말씀을 잘 묵상하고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국의 비유 속에 담긴 예수님의 뜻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우리도 천국을 꿈꿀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천국이라는 곳, 우리의 최종 목표인 천국이라는 곳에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천국 백성임을 믿으십니까? 네. 그렇다면 말씀대로 살아야죠. 오늘 본문 속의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 비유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 비유인 겨자씨와 누룩 이야기에 담긴 뜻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우선 이 둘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이 뭐냐? 바로 겨자씨와 누룩은 작지만 그 속에는 생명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겨자씨도요, 작은 알맹이고요, 누룩도 작은 알맹이입니다. 심지어 누룩은 눈에 보이지 않는 균들을 뭉쳐놓은 그런 덩어리입니다. 한마디로 이 둘 다 작은 것 중에 작은 것이라는 의미를 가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하필이면 이 작은 것들을 천국의 비유에 들어 사용하셨을까요? 바로 예수님은 그 안에 있는 바로 놀라운 생명력을 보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과 같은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아멘. 한마디로 예수님께서 겨자씨나 누룩을 천국의 비용, 천국의 비유에 사용하신 이유는 그저 단지 작다는 것이 아니라 비록 작지만 그 안에는 놀라운 생명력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작지만 자라나서 큰 나무를 이루는 겨자씨. 많은 양은, 많은 양을 넣지는 않지만 밀가루 속에 들어가면 반죽을 부풀릴 수 있는 그런 누룩. 그 안에서 생명의 역사를 예수님은 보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흔히 큰 것이 큰 역사를 이루어낸다라고 생각하죠. 맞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그러합니다. 큰 나라가 큰 일을 하고요. 군대도 커야 힘이 강합니다. 기업도 커야 이윤을 많이 남기죠. 그런데 교회도 마찬가지더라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 세상 속에서 많은 일, 좋은 일을 하려면 교회는 커야 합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교회가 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지역사회를 위해서 더 큰 일, 더 좋은 일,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과연 그 안에 생명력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크기만 컸지 생명력이 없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스에 가보면 정말 크기가 엄청난 신전들이 정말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보고 있다 보면 야, 이걸 어떻게 지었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생명력이 있는가요? 그 신전이 살아 움직이나요? 그저 관광객들만 지나쳐가는 곳은 아닙니까? 그러므로 작아도 생명력이 있다라는 것은요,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것, 우리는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능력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 속에 있는 것이지 결단코 그 겉모양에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비록 겉모양이 초라하다 하여도 그 사람 안에, 그 교회 안에 생명력이 가득할 때에 그 사람과 교회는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역사를 일으킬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생명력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숨쉬십니까? 저는 우리 교회가요, 이 교회가, 우리 모두가 이런 생명력이 있는 겨자씨와 누룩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니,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실 겉에 보이는 외모와 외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의 외형과 외모에 주눅들게 마련입니다. 돈 많은 사람도요, 잘, 잘 찾아보면 나보다 돈이 훨씬 더 많은 사람도 많습니다. 아무리 잘생겼다 그래도요, 요즘 아이돌 한번 보십시오. 야, 정말 아주 쭈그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겉모양을 내세우는 사람은 남의 겉모양을 부러워할, 부러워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르더라고요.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의 말씀에 보시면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뿐만 아닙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에 보시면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이 장 십일 절에도 이와 같은 말씀이 나오죠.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은 우리 중심을 보신다는 것이죠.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지그시 한번 바라보십시오. 아, 너무 부끄러우신가요? 네, 부끄럽죠. 자, 외모로 따진다면, 우리가 가진 것으로만 따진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자랑할 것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들 모두는 믿음의 용사입니다. 생명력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에 충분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비록 육신이 약하여도, 내 환경이 어려워도, 나의 조건이 부족하여도 바로 그때가 하나님을 붙드는 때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그랬어요. 작은 겨자씨와 누룩이 생명의 역사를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주님의 말씀은, 주님의 말씀의 핵심은 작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말씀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우리 다시 한번 믿음으로 굳게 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제 아무리 생명력이 있는 씨앗이고 아무리 살아 숨쉬는 누룩이라 할지라도 땅에 심겨지거나 밀가루 속에 들어가지 않으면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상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해야 되는 것이 어디냐? 바로 우리가 살아 숨쉬고 있는 이 땅 속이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는 것이 힘들어. 내가 빨리 이 고통을 끝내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얼마나 사는 게 힘들면 그러겠습니까? 이해는 됩니다. 이해는 갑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발붙이고 있는 이 땅 위에서 성령의 열매 그리고 싹을 틔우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떤 열매를 맺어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열매가 하나님께 자랑할 만한 그런 열매입니까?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 세상 사람들의 믿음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세 가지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세상을 등지는 신앙 태도입니다. 야, 이 세상 정말 더럽잖아. 야, 이 세상 죄 많잖아. 그러니 나는 세상을 등지고 오직 기도와 말씀만 가지고 살아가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한 믿음 같지만 성경적인 믿음은 결코 아닙니다. 이는 겨자씨가 나는 더러운 흙 속에 들어가기 싫어요 라고 하면서 길에서 대굴대굴 굴러가는 모습과 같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세상에 빠지는 신앙 태도입니다. 아예 이번에는 반대로 흙 속에 들어가서 싹을 틔우질 못하고 아예 흙이 되어버리는 그러한 겨자씨의 모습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 그러는데요. 교회 예배 딱 끝나고 세상에 나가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삽니다.
이런 사람에게 어떻게 생명력을 우리가 기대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마지막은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처럼 세상을 조금이라도 변화시킬 수 있는 신앙의 태도입니다. 흙 속에 들어가지만 내가 그리스도인이다라는 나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으면서도 이 세상을 조용히 조그맣게 작게라도 변화시키는 그런 사람들 말입니다. 성경에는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구약 성경의 요셉을 생각해 보십시오. 또 다니엘과 세 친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은 종으로 애굽에 팔려가게 됩니다. 그것도 형들한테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떻습니까? 나라를 잃어 바벨론으로 끌려간 그런 포로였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바벨론에서 혹은 애굽에서 쿠데타를 일으켰나요? 아니면 애굽 사람처럼 그저 바벨론 사람처럼 정말 흙에 되어 그냥 그곳에서 살았나요? 아니죠. 애굽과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시스템에는 순종했지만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처럼 살았습니다. 더 나아가 왕의 마음까지도 감동시켰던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 요셉의 노력으로 인해 위대한 출애굽의 시작이 완성되었으며 파괴되었던 성전, 이스라엘 성전을 다, 다니엘과 세 친구로 인해서 다시금 건축할 수 있는 초석을 만들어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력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바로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를 통해서 주님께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말씀이요, 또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가져야 할 삶의 태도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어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 지난주인가 한 권사님께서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왜 저런지 모르겠다라고 투덜대는 동네 분이 계셨나 봐요. 그 동네 주민에게 이렇게 말씀을 했다라는 겁니다. 내가 교회 다니니까 이 정도로 참는 거지 교회 안 다녔으면 넌 죽었어. 근데 저는 이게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나부터 변화돼야죠. 내가 죽어야죠. 내 싹이 열려야죠. 그래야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힘과 능력을 맡겨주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알려줍시다. 은혜와 축복의 통로가 됩시다.
자, 다시 한번요. 은혜와 축복의 통로가 됩시다. 자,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은혜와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미 천국을 소유했지요. 그리고 거듭났습니다. 그러면 그 향기가 세상에 풍겨야 하는 것입니다. 참 놀랍게도 세상 사람들도 그 향기를 좋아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 그늘에 와서 지친 영혼을 위로받고 싶어 합니다. 사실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향해 손가락질하고 나쁜 말을 하는 듯해도요, 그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마음에 상처가 많은 사람이고 그리고 고독한 영혼들 아니겠습니까? 쉬고 싶어도 우리가 그들의 마음에 문을 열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에게 손가락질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들 모두가 인생의 길을 알지 못해서 방황하는 불쌍한 영혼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손 좀 잡아달라고 우리에게 손가락질하는 것 아니겠느냐라는 말입니다. 요즘 세상이 너무 각박해졌죠. 남 잘 되는 건 못 보는 세상이고, 누가 무슨 말을 하면 물고 넘어지고 욕하고 두들기고 엎어버리는 그런 세상입니다. 인터넷이 세상을 편하게도 만들지만 인터넷이 세상의 불평을 더 만들게 하는 것은 아닌지 염려가 될 때가 많습니다. 참 사람들이 왜 이렇게 악하고 독하고 모가난지 모르겠어요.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세상 사람들의 이런 상처받은 마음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들어가 그들에게 지친 영혼의 위로를 주고 방황하는 영혼의 쉼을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겨자씨가 땅에 들어가 큰 소리를 내고 발아하지 않습니다. 누룩이 밀가루에 들어가 큰 소리를 내고 부풀지 않습니다. 조용히 조용히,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우리 주변에 있는 세상 사람들을 조금씩 조금씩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은혜의 통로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참 감사한 것은 아까 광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교회 문화부에서 십일월에 힐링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마음이 참 이쁜 것 같아요. 믿음으로 사는 우리가 이 세상 사는 것도 참 힘든데 세상 속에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마음의 상처가 많겠습니까? 우리는요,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찬송하면서 이겨낼 수 있지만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상처를 이겨낼 곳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힐링 콘서트를 통해 세상 사람들과 좋은 음악도 함께 나누고 짧은 말씀이지만 은혜도 함께 나누고 또한 마음의 근심 걱정 기도 제목이 있는 분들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자 우리는 공연을 계획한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그리스도인, 특히 우리 삼송교회가 이 땅 위에 정말 좋은 영향력을 퍼뜨릴 수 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온유함이 무엇인지, 겸손함이 무엇인지, 존경과 섬김, 칭찬과 세워줌, 그리고 세상을 만들어가는 그런 겨자씨와 누룩과 같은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들 생명력만 잃어버리지 않으면, 우리 안에 있는 생명력만 잃어버리지 않으면 우리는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할까요? 아, 우리 축복의 통로라는 그런 찬양입니다. 가사가 참 단순하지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한 번 더, 당신은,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아멘. 여러분들을 통해서 세상 많은 상처 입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고 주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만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비록 이 세상은 거대한 골리앗과 같이 기세가 등등하고 거기에 비하면 우리의 믿음은요, 겨자씨와 누룩과 같이 보잘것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그 작은 씨앗 속에도, 그 볼품없는 누룩 속에도 생명은 있습니다. 때를 만나기만 하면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기독교의 역사를 보십시오. 늘 힘이 없고 작은 것처럼 보였지만 복음은 세상을 언제나 변화시켰습니다. 사회를 변화시켰고요. 그리고 가정을 변화시켰습니다. 왜요? 그 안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풍성한 생명이 있는 믿음의 씨앗이며 믿음의 누룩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진정으로 바라기는 여러분들 어딜 가시든 누굴 만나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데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